자, 여기입니다.
우와!
와, 나 혼자만 레벨업.
우와!
요게 이제 약간 그 다음 단계 프로토타입 샘플이 나왔어요.
짱 큰?
네, 그래서 우리는 진짜 손으로 수작업을 한 거잖아요.
아,
이건 공장에서 나온 프로토타입 샘플이고, 그 샘플은 지금 저쪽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.
어, 네.
박스만 가져왔어요.
무려 이렇게 크다고요, 여러분?
네.
어, 엄청 크다고?
야, 어마무, 어마무시하네. 근데 여기 제가 해보니까 거기 들어갈 것 같아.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아. 왜냐면은 피규어도 일단은 큼직큼직한 놈들이 이만큼 있어요.
아,
피규어가 이만큼 아마 찰 거고, 근데 그게 또 레벨별로 일부터 칠까지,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레벨별로 애들이 모아서 그 저거에 들어갑니다.
아. 개커가 뭐예요? 개커가 엄청 크다.
<laughs> 네, 어우, 우리가 다 가려져.
큰 크다. 이런 말이 있잖아.
예. 그리고 보드가, 일, 보드가 이제 일곱 개니까, 그러니까 양면으로 양면으로 해가지고 총 다섯, 네 개의 보드가 들어갑니다.
일곱 개.
네 개의 보드를 접어봐요.
어. 어.
그러면은 접으면은 이만하잖아.
그치, 이만하지. 어.
그게 네 개니까 이제 이만큼.
하나, 둘, 셋, 넷, 어, 이만치.
보드만 해도 이만큼이에요.
응.
근데 그리고 개인판.
아, 맞다.
개인판도 성진우가, 성진우가 세, 네 개, 성진우 네 개 있고, 나머지 사람도 여덟 개 있어요.
개인판도 있 어. 어.
개인판만 열두 개야.
와, 그래서 이렇게 크다.
예.
짱 크다, 진짜.
그렇습니다.
여러분, 이렇게나 크고 안에 구성물도 정말 가득가득.
네.
어, 아낌없이 넣은 이런 거.
그렇습니다. <laughs> 이, 이 박스 안에 꽈득가득 채워지는 컨텐츠의 게임이면은 보통 이십만 원이 넘어가요. 네.
어, 그치. 펀딩이 언제까지예요?
어우, 그렇습니다. 자, 펀딩은, 어, 다다음 주 화요일까지, 이십삼 일까지, 이십삼 일, 맞죠?
아, 어.
예, 칠월 이십삼 일까지 펀딩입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죠?
아직 안 들어가셨다면 얼른 얼른 들어가세요.
예. 얼른은 들어가십시오. 자, 이제 막판 이제 스퍼트 할 때입니다. 많이 많이 들어오시고, 그, 요거 지금 체험하고 있거든요.
네.
요 가장 최신 샘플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 내일 아직 자리 남았고, 오늘은 다 자리 끝났고 내일 자리 남았으니까 내일 또 많이 또 신청해 주시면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
어, 어. 아, 어. 네.
자, 이렇게 해서